잘 바꿨다.
어, 잘 바꿨다.
네, 진짜 엠블럼 폰트 다 잘 바꿨다.
음, 잘 바꿨다.
아, 잘했다.
잘했다. 음, 칭찬해.
칭찬. 진짜 칭찬한다. 네. 뭐 남는 장사겠죠, 당연히?
카랩 카랩 손끝으로 클릭 클릭. 카랩 카랩 쉽고 빠른 길. 카랩으로 결정해 결정해.
안녕하세요. 카랩의 시차적응 서빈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은 바로 푸조 All New 삼공공팔 스마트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 어, 이게 저는 잘 모르는 차량이었어요. 근데 요즘에 되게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공부를 해봤는데, 네, 그러면 전면부부터 확인해 볼게요. 제가 왜 이 엠블럼이 조금 생소하다라고 느꼈냐면, 이 푸조라는 브랜드가 원래는 이 몸통까지 있는 그런 엠블럼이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엠블럼이 몸통은 이제 없어지고 이게 딱 누가 봐도 푸조인 것처럼 이제 사자만 그려져 있는 엠블럼으로 변했는데요. 어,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웅장하고 딱 눈에 띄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바뀐 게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약간 그 전 모델은 몸통까지 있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그림이 좀 고대 이집트 같은 데 가면 벽화에 그려져 있을 것 같은 그런 조금 그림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바뀌니까 멀리서 봐도 누가 봐도 좀 푸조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고 훨씬 세련된 것 같아요.
음. 비율도 좀 안 맞는 느낌이었어, 전에 거는.
맞아요.
그죠?
좀 머리가 크고 <laughs> 몸이 좀 되게 작고 이랬는데 그냥 되게 세련되고 고급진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약간 좀 눈에 띄는 건요, 아무래도 이 그릴인 것 같은데요. 다른 차량들은 그릴이 좀 되게 넓고 그래서 안에 좀 안 예쁜 공기 흡입부가 좀 보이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 그릴이 되게 촘촘하고 또 그냥 그릴이 촘촘한 게 아니라 이게 가면 갈수록 조금 더 면적이 넓어지는 그릴이어서 이게 좀 그라데이션 그릴이라고 하죠. 어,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범퍼 자체가 엄청 <laughs> 웅장하고 커서 멀리서 봐도 되게 멋있다 라는 느낌이 들고요. 또 세 번째로 또 보면 이 푸조가 사자 아니겠습니까?
음.
이 여기 램프가, 사이드 램프가 뭔가 사자가 발톱을 좀 긁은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쵸? 저만 그런가요? <laughs> 그리고 이 눈도 뭔가 사자가 멀리서 보면 되게 막 째려보고 막 뭔가 여기가 눈, 여기가 막 뭔가 수염 같기도 하고 발톱 같기도 하고 여기가 그냥 딱 입, 코.
그치. 커.
네, 제가 이게 가까이서 볼 때는 몰랐는데 멀리서 이제 촬영하기 전에 한번 보니까 와, 진짜 뭔가 딱 사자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와, 전면부는 진짜 기가 막히게 뽑았다.
예전에 푸조의 디자인들을 보면 푸조가 약간 사자라기보다는 고양이, 예, 그 귀여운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젠 진짜 푸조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좀 귀여운? 아, 네네네. 맞아요. 같은 고양이과였지만 이제는 진짜 뭔가 웅장하다, 멋있다.
네. 음.
만약 그거를 겨냥하고 만들으셨다면 정말 성공적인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성공.
네, 성공!
음.
<laughs> 그럼 또 이제 측면부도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그럴까요?
네.
네, 이제 측면부를 한번 보실까요? 근데 제가 딱 보자마자 이 휠이, 휠도 그냥 휠이 아니라 뭔가 뭐라 해야지? 돈 들여서 다른 걸로 갈아 낀 느낌?
약간 튜닝한 느낌?
네, 딱 튜닝한 느낌이고 이 휠이 몇 인치일까요?
음.
십구 인치.
아, 맞습니다.
<laughs> 이제 압니다.
음.
어, 휠이 십구 인치면 이 차체에 비해서는 조금 큰 편인가요?
좀 이렇게 뭔가 간지나고 적당한 편인 것 같아요.
아, 그냥 딱 적당한 편인 것 같고 타이어가 차에 비해서 작거나 그러면 조금 이상한데 그냥 딱 밸런스가 잘 맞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엠블럼 같은 것도 이런 디테일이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좀 없으면 되게 좀 심심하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 엠블럼이 있으니까 어, 조금 뭐라 해야지, 차가 더 고급진 느낌이 강한 것 같고 뭔가 엠블럼 어디서 뭔가 본 것 같지 않나요?
어디서 봤죠?
저는 뭔가 이 엠블럼을 딱 보자마자 멀리서 보고 좀 포르쉐 같다라는 그런 느낌도 조금 들었어요.
그러네.
좀 노린 건가 싶기도 했고. <laughs> 어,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도 보면 아, 요즘 사이드 미러가 어, 다들 그냥 단색으로만 하기 좀 바쁜데 이게 투톤으로 되어 있으니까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러네.
그렇죠?
어, 확실히 그게 색감을 되게 잘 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칫하면 이 회색이라는 색상이 되게 조금 안 예쁘기도 하고 어, 한국인들이 선호하지 않는 색상이긴 한데 이 색상은 되게 고급지게 잘 뽑아진 것 같고 근데 또 여기는 블랙, 여기도 블랙, 여기 밑에는 또 회색 이렇게 나- 되니까 어, 차 자체가 되게 신경 써서 만들었다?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여기 창문도 보시면 어, 원래 뭔가 되게 여기가 막 있지 않나요?
네. 그렇죠.
그쵸.
음.
근데 여기 테두리가 없어지니까 뭔가 차랑 창문이랑 그냥 일체화된 느낌? 네, 밑에도 그렇고 원래 여기 뭐가 있잖아요. 이, 이걸 이름을 뭘로 할까요?
네.
아시는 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laughs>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뭔가 여기가 없으니까 자, 요즘 차다.
그냥 날렵하게 생겼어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쭉 이어져 있는데 뭔가 깎인 느낌?
그러니까요. 보통은 이렇게 라운드가 좀 이렇게 곡선으로 완만하게 지는데 얘는 그냥 직각 이런.
네. 그쵸. 완만하게. 네, 네, 네. 어, 갑자기 이렇게 확 간 느낌이에요.
음.
뭔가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기도 해요. 여기 보시면 뭔가 스포츠카에 이런 게 많지 않나요? 어, 그러면 이런 거 있으니까 속력도 좀 더 나겠네요.
스포일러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죠.
아, 스포일러?
음.
아, 네, 스포일러.
또 하나 배웠네요.
근데 이 차 만드는 브랜드가 레이싱카를 만드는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레이싱카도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쵸?
음.
어, 이걸 또 cat's ear라고 하더라고요. Cat's ear. 좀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cat's ear? 에? Cat's ear 이렇게 딱 봤는데 진짜 고양이 귀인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잘 만들었다.
고양이도 화났을 때 귀 뒤로 이렇게 딱 제꼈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마징가 귀.
네.
네, 그걸 마징가 귀라고 하거든요.
어.
Cat's ear에 딱 그 이름에 맞는 그런 모양인 것 같아요. 네, 한번 후면부도 볼까요?
네.
일단 여기 라이트가 그냥 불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가까이 보시면 쓰리디처럼 입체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정말 좀 멋있는 것 같고, 음, 네.
어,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안에 느낌이 호랑이 이렇게 발톱.
네네. 앞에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뭔가 여기도 발톱이 좀 긁힌 느낌?
음.
진짜 멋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좀 배기구가 없어지고 이렇게 범퍼가 그냥 크게 있다 보니까 차 자체가 뒤에서 봤을 때 진짜 웅장한 느낌도 더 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디자인을 워낙 잘 뽑으면 <laughs> 그냥 이런 플라스틱도 멋있게 보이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가끔 이런 폰트가 약간 미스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폰트가 잘 뽑은 것 같아요.
아, 그죠.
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둘 다 약간 미래지향적이야.
네, 맞아. 하나도 안 촌스럽고.
음.
원래 이렇게 나왔나요, 푸조가?
아니에요.
아, 네.
푸조가 약간 좀 동글동글한 글씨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아, 그럼 폰트도 이번엔 바뀐 거예요?
예, 바뀐 거예요.
오, 잘 바꿨다.
어, 잘 바꿨다.
네, 진짜 엠블럼 폰트 다 잘 바꿨다.
음, 잘 바꿨다.
아, 잘했다.
잘했다. 음, 칭찬해.
칭찬. 진짜 칭찬한다. 네.
음.
한번 이 트렁크도 열어볼까요?
열어볼까요?
네네.
음. 오, 자동이다.
아, 자동! 역시 자동이죠.
어, 그럼 자동이어야지.
와, 이게 왜 있을까요? 전 이제 알아요.
어, 왜 있어요?
어, 이제 외국에는 이 트렁크를 보고 물건을 훔쳐간다는 그런 아, 일들이 발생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닫혔을 때 여기 내용물이 뭐 있는지 이제 안 보이게 하는 용도로서 저희 나라에서는 뭐, 뭐 많이 그런 사건은 없으니까.
그럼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뭐 해외 사람들이 제일 놀랜다 그러잖아요. 스타벅스에서도 그냥 지갑 놔두고 다녀.
네, 네. 그쵸. 그냥 다 두고 가고.
네.
과연 이, 이것까지 <laughs> 가져가겠어요?
<laughs>
음.
트렁크 사이즈는 어떤 것 같아요?
트렁크 사이즈 역시 커요. 에스유브이답게. 역시 크고, 근데 이게 저는 이 단으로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지금은 이렇게 되게 평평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네, 아래로 하면 네, 보이시나요?
아, 밑으로. 오, 밑으로 내려갔네요.
네, 이게 이 단으로 이렇게 네, 사용도 할 수 있어서 그냥 뭐 기호에 맞게 <laughs> 어, 좀 더 이쪽 공간이 필요하시면 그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고, 밑에 조금 뭐 가리고 싶은 게 좀 많다 그러시면 그냥 원래처럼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고, 네, 기호에 맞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짠! 이거 위에 그것도 없어지니까 <laughs> 그것도 이름 뭐였지?
네.
<laughs> 네, luggage screen이 없어지니까 확 개방감이 있는데 또 이 열도 접으니까 엄청 넓어졌죠.
Luggage screen. 네.
뭔가, 어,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장비 같은 거 넣을 게 많으신 분들한테 적합할 것 같고요.
음.
한번 제가 타볼까요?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간단히 누워있을 수는 있다?
음.
근데 여기서 막 차박하고 막 여기서 자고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 네.
맞습니다. 어느, 어느 순간부터 우리나라가 계속 이렇게 차박에 진심인 나라가 돼버려가지고.
네. 그쵸. 근데 솔직히 <laughs> 차박도 많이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쵸. 많이 하진 않고 하고 싶지만 뭐 일 년에 한 두 번 갈라나?
해보셨어요, 차박?
아니요. 저는 아쉽게도 아직 안 해봤어요.
네. 기회가 된다면 해보실 거예요? 아니면은, 아, 그래도 차박은 무리다.
어, 해보고 싶어요. 해보고 싶고. 어, 근데 저는 이렇게 차박도 차박인데 한강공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주차, 뒤로 주차해놓고 앞에 한강 보면서 그거를 차크닉이라고 하죠.
음, 음, 음. 그쵸, 그쵸.
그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좀 부러운 거예요. 왜냐면 이제, 어, 한강의 돗자리도 뭐 낭만이고 좋지만 이제 벌레 같은 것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랑 바로바로 이렇게 다 보이고 좀 약간 불편하기도 한데 그렇게 그냥 차 이렇게 트렁크 열어놓고 여기서 뭐 먹고 하시는 분들 보면 어, 부럽다.
음. 아, 그치. 음,
아, 나도 해보고 싶다.
어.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런 용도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음. 근데 대신 네.
서, 서빈 차는 승용차입니까? 일반 세단?
네, 저는 세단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꿈도 못 꿔요.
어, 그러면 다음번 두 번째 차, 로망의 차는 어떤 걸로 한번 바꿔보고 싶어요, 그러면?
네. 저는 만약에 나중에 차를 바꾼다고 해도 어, 아마 메인카는 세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피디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어, 저는 아무래도 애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큰 차지 않을까.
네네. 음, 큰 차.
예.
아, 네.
뭐 차의 디자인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공간이 저한테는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어, 저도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남편은 <laughs> 큰 차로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욕심?
음, 음, 음.
듣고 있지? 큰 차로 해줘. <laughs> 네.
네. 그럼 이제 우리 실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실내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스텔란티스 브랜드하우스 수원전시장 지프 푸조 공식 딜러 장시우 대리라고 합니다. 어, 저희 수원전시장은 전국 최대 규모의 지프 전시장으로서 예, 지프 전차종의 아주 다양한 색상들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푸조 전시장이 통합이 되어 있어서 일 층에서는 지프, 이 층에서는 푸조 차량들을 직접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어, 저희 수원 전시장 방문해 주셔서 저를 찾아주시면 제가 항상 고객님께 딱 맞는 컨설팅과 그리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최대한의 서비스 항상 최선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번 차량을 탑승해 봤는데요. 와, 요즘 차량은 뭔가 딱 이 핸들부터 최신인 것 같다는 <laughs> 느낌이, 왜냐면 그냥 동그랗게가 아니라 항상 조금씩 다들 각져 있는 것 같아요. 테슬라도 좀 그렇지 않나요?
음. 테슬라도 예전에 한때 그런 모델이 나왔었는데 지금 다시 동그래졌거든요.
아, 진짜요?
음. 요크 핸들이라 그래서 반만 있는 핸들이 한번 나왔었어요.
아, 네. 와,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 보면서 와, 핸들이 너무 작다.
어, 맞아요. 이 차에 비해서 너무 조그매서 좀 뭐라 해야지?
어.
범버카 같은 느낌?
예.
네, 좀 장난감 같아요.
그래서 약간 어, 장난감 같아요, 진짜로.
네, 네. 가장 그래도 차에 딱 타면 눈에 띄는 게 이 디스플레이. <laughs> 이게 이십일 인치라고 하죠.
네.
와, 진짜 커요. 그냥 딱 타면 뭐라 해야 되지? 어, 뭔가 비행기 조종석 앉은 느낌?
아.
되게 그냥 세련됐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확 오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기어 같은 거를 다 이쪽으로 네, 올려놔서 여기도 되게 공간 활용이 잘 되면서 뭐가 되게 없어요.
맞아요. 진짜 심플해요.
네, 그냥 심플 그 자체이고 여기도 보시면 다 디스플레이로 되니까 스마트폰 그냥 여기다 넣은 느낌?
없어요. 음. 음.
되게 그냥 직관적이고 여기도 되게 편한 것들, 우리가 많이 사용할 것들만 이렇게 해놨어요.
네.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 이거는 좀 아이디어가 좋은 게 물리 버튼이 없는데 아주 간결하게 이모티콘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딱 이렇게 기능별로 한 여섯 개 정도로 나눠서 넣어놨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쵸. 맞아요. 네네네.
이, 이게 너무 나는 매력인 것 같아요.
맞아요. 물리 버튼이 많이 없고 터치식이 많으면 조금 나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거든요.
음.
왜냐면 저희 같은 젊은 사람들도 어, 이렇게 다 터치로 돼 있으면 차 처음 탔을 때 어? 이게 뭐 어디 있지? 이게 뭐지?
음.
그러니까 괜히 뭐 네이버 쳐보고 그러잖아요.
맞아, 맞아.
인터넷 쳐보고 이러는데 이거는 그럴 필요는 굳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필요한 것들이 다 여기 직관적으로 보이니까 이런 부분도 편한 것 같고.
음.
아, 그리고 또 이 디스플레이가 그냥 평평한 것도 되게 많은데 이 디스플레이가 약간 좀 곡선 형태로 운전자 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 눈 피로감이 조금 최소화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와, 이 패브릭도 그런데 여기 안에 있는 것도 제가 다른 차들을 이렇게 만져봤을 때는 안에서만 그렇게 디자인적으로만 보이지 이런 오돌토돌한 이 촉감은 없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근데 이 촉감도 그렇고 이 패브릭도 그렇고 아, 하나하나 정말 디테일하게 만들었다라는 게 느껴지고요.
음.
여기 이 에어컨 바람 나오는 곳도 아까 그 사이드미러처럼 이 투톤으로 되어 있는 게 이 하나하나가 진짜 다 보면 뜯어보면 정말 이번에 푸조가 일 냈구나, 진짜 열심히 하려고 했구나라는 거가 정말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아. 약간 어디서 변태 하나를 데리고 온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진짜 누구일까요?
디자인 변태.
이, 이 재능을 와, 정말 잘 데려오셨다라는 <laughs> 느낌이.
<laughs> 음. 그러니까요. 이게 제가 보통 보면 어, 자동차 리뷰하는 걸 많이 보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면 좀 사람들이 좀 안 좋다라고 얘기할 법도 한데 사실 푸조 삼공공팔 같은 경우에는 칭찬이 더 많더라고요.
음, 네. 더 많아요? 아, 진짜요?
네.
역시 사람들은 보는 눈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
음.
음, 요즘에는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근데 이렇게 또 <laughs> 꺾이는 거는 저는 사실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와. 진짜 이렇게 약간 그, 어, 점, 선, 면 이런 걸 갖고 노는 사람들 보면 다 변태 같아요.
어, 네. 맞아요. 네. 와, 이 곡선이나 하나하나 것들이 다 계산해서 만든 느낌? 다 이어지는 느낌이에요.
아, 그렇죠. 예.
네.
어, 그거 좋다.
이거, 네.
이어지는 느낌 맞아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역시 최신. 하나하나 그냥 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알아서 조금씩, 네. 여기도 있는데, 제 수납 공간이 여기도 있는데, 여기 뒤쪽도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수납 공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야,
이 의자도 이 뒤에가 같은 재질로, 같은 디자인으로 빠졌거든요.
제가 이거 편집하면서 꼭 이 디자이너 누구지 <laughs> 찾아내겠습니다.
네. 네. 네, 찾아주세요.
네.
누굴까요?
네.
<laughs> 아, 그럼 이제 또 이 열도 한번 감상하러 가보실까요?
야, 진짜. 아. 가볼까요?
네. 네, 지금 이 열에 한번 앉아봤는데요. 와, 제가 아까 방금 앞에서 봤던 그 패브릭이 여기도 이어지신 거 보이시나요? 디테일들이 솔직히 이 시트 뒤에서 운전자 보이지도 않잖아요.
맞아요. 음. 음.
그냥 여기랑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도 솔직히 많이 뭐 차이나 뭐 불편함이나 뭐 <laughs> 그런 말들이 없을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같은 걸로 이어서 만든 게 차이가 예쁘다. 그리고 또 이 이 열도 아마 통풍 시트가 되는 것 같거든요. 여기 보시면 네, 여기 통풍 시트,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음. 통풍 열선 다 되네요.
통풍 열선 다 되고.
오. 적인 느낌.
공간은 사실 어, legroom 제가 아까 혼자 이렇게 봤는데 그렇게 넓진 않아요.
아, 넓진 않고.
네, 이제 부모님 차량도 이제 지브이 팔십이거든요. 근데 걔는 같은 에스유브이인데 엄청 넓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뒷좌석도 되게 편하고 그런데 얘는 뭐 불편한 건 아니지만 넓게 빠지진 않았다라는 느낌이 솔직히 좀 들어요.
음. 음.
여기 헤드룸도 그렇고 되게 넓다라는 느낌은 없어요. 에스유브이인데도. 그래도 이게 패밀리카가 요즘에 패밀리카라고 나왔는데 연비가 안 좋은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이게 연비가 엄청 좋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이게 십사 점 칠, 십사 점 육 이렇게 나오거든요. 도심 연비가 십사 점 칠.
네네. 네네. 네.
보통 도심 연비가 더 작게 나와요. 그리고 고속도로 연비가 높게 나오는데 얘는 도심 연비도 십사 점 칠 정도까지 된다.
네. 얘가 도심에서 전기로만 간다고 했었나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예전에 하이브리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시동 걸고 출발할 때 있죠.
네. 네. 음.
그때만 잠깐 개입하는 정도였는데 얘는 힘을 확 올린 스마트 하이브리드여가지고 아예 그냥, 예, 모터 개입이 엄청 많이 늘어났다.
음. 아. 그래서. 네, 이런저런 거 다 따지면 또 괜찮은 패밀리카인 것 같기도 하고.
어, 가격대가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어떻게 돼요? 아, 이렇게 막 스마트 하이브리드고 또 막 이러면 진짜 저 아무것도 모르는데 한번 맞춰볼게요.
네, 육천대.
육천?
네, 이 차 가격이 정확하게 사천구백구십만 원.
<gasps> 사천구백구십이요?
네, 말도 안 되죠.
폭스 골프가 <laughs> 사천 넘는다 했죠?
네, 그렇죠, 넘죠.
근데 디젤이고, 근데 뭐 연비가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게 에스유브이고 뭐 패밀리카라도 뭐 소화할 수 있다 정도인데 사천구백이요?
음, 네, 네, 사천구백.
그러니까 뭐 추가하고 하면
거기다가 뭐 이런저런 프로모션 하고 하면 좀 더 뭐 할인 받을 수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이것저것 하면은 더 내려갈 수도 있죠. 야, 진짜, 진짜 잘 나왔다, 그죠?
진짜 잘 나왔다. 네, 보통 하이브리드 차가 좀 비싸죠.
맞아요.
그쵸? 뭐 남는 장사겠죠, 당연히? 뭐 남는 장사긴 하겠지만은 그 정도로 좀 의문이 들긴 하네요.
네, 확실히 푸조가 우리나라에 좀 공격적으로 이렇게 마케팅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오, 들어오고 있다. 아.
옛날에 원체 그 좀 이렇게 그 에이에스 이런 것 때문에 좀 악명이 좀 있었대요.
네네네.
근데 지금은 또 에이에스 센터들을 또 많이 짓고 있고 또 하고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푸조 관심 있으면 또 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저도 사실 좀 생소한 브랜드긴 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보고 가격까지 듣고 이러니까 관심은 좀 가질만 하긴 하다. 근데 주변에 원체 이 브랜드를 이용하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아직은 조금 그래도 벽이 조금 있는 느낌이긴 하네요.
네, 맞습니다. 음.
음.
희소 가치를 좀 중요시 느끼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오늘 본 푸조 All New 삼공공팔 다들 어떠셨나요? 어, 저는 일단 진짜 잘 바뀌었다. 디자인 누가 만들었지? 약간 이런 궁금증이 좀 생기기도 하는데요.
어.
특히 요즘 푸조도 좀 매니아층이 있다고 전 많이 들었어요. 이 매니아층도 만족할 만한 디자인, 원래 매니아층들이 디자인들이 많이 안 바뀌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다들 조금 박수를 치지 않을까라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가격이 그러니까요.
네. 가격이 넘사예요. <laughs> 하이브리드인데 어떻게 하이브리드인데 사천구백인.
네.
아, 이거는 진짜
야, 이건 정말 이거는 생태계 파괴자지.
네, 푸조가 진짜 한국을 겨냥하고 있구나 라는 게 좀 딱 느껴지네요.
네.
그러면, 어, 오늘 여기까지 한번 보는 걸로 하고요. 어, 다들 구독, 좋아요 하셨죠? 하셨을 거라 믿고요. <laughs> 이제, 어, 다음 편도 좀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카랩의, 지금까지 카랩의 시차적응 서빈이었습니다. 안녕!